유아유아 유튜브 친구들 안녕하세요. 다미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코스프레를 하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려요. 유하유아. 오늘 코스프레는 백야극광이라는 모바일 게임이거든요. 벌써 알고 계셔. 채팅창에 베릴이다 이랬는데 맞아요. 베릴이라는 친구 코스프레를 해봤어요. 근데 이 친구가 이번에 신캐인데 여름에는 또 여름 코스튬 비키니. 그러면 백야극광 오프닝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해석해드릴게요.
これは私たちの世界。
이건 우리의 세계야.
もう二度と同じ失敗は繰り返したくない。
같은 실수를 다시 용납할 수 없어. 명령에 복종하라. 전진만 있을 뿐.
死へ向かう。それすなわち生き ること。
죽기를 각오하면 살 것이다.
それが俺たちの 戦いだ。
이건 우리의 싸움이다.
よそ者にはわからねえ。
외지인들과는 말해봤자 통하지 않아.
どうか光を導く力とな って。
빛을 인도한 힘이 되어줘. 뭐야? 그림체 뭐야? 왜 이렇게 예뻐? 거의 영화인데? 아, 몰입도 깨진다고요? 아, 죄송합니다. 제가 조용히 하고 있을게요. 아, 이 정도면 애니메이션 극장판 수준 아니야? 헉, 개이뻐.
考えたことはある？私たち、暗記、それに空全体の秘密が明るみに出た時、世界に何が起きるのか。
私たち暗記이 世界
あなたはそれでも信念を持ち続け られる？
あなたは신념을 계속 지킬 수 있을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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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그럼 우리 함께 게임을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백야극광에서 해신제라는 것을 하고 있어요. 해신제가 뭐냐면 짜잔, 여름맞이 이벤트. 여름맞이 이벤트입니다, 여러분. 해신제 지금 이 캐릭터 냐 이러면서 바지를 잡고 있는 건가요? 이야! 저 캐릭터가 제가 지금 코스프레를 한 베릴이라는 캐릭터예요. 수영복 스킨. 와, 진짜 겁나 너무 예쁜 거 아니야? 뒤에 배경까지 진짜 너무 예쁘네요. 오닉스 아일리시. 아, 이 친구는 이제 우리 수련이가 코스프레를 했더라고요. 여러분 수련수련 유튜브 가시면 백야극광 코스프레한 유튜브도 있으니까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제 유튜브도 보시고요.
저에게 이렇게 초대장이 왔습니다, 여러분. 친애하는 퀸다미님께 한여름 무더위와 함께 백야극광 해신제의 시작을 알려드립니다. 항상 저희를 즐겁게 해주시는 퀸다미님을 위해 백야의 플라티나 선라이즈 호텔에서 정성껏 준비한 해신제에 초대합니다. 부디 참석하시어 퀸다미님의 능력으로 환상적인 해신제를 만들어주세요. 이 쿠폰을 교환센터에서 입력하시면 보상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퀸다미님을 응원하는 백야극광 오로리안 1동. 아이고 고맙습니다. 여러분들도 쿠폰을 입력하셔가지고 보상을 꼭꼭 받으시기 바랍니다. 수집형 전략 체인 RPG.
隊長、問題ないわ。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거를 숑숑숑 이렇게 콤보를 잘 넣어가지고 이걸 좀 계산하면서 해야 돼. 콤보가 늘어날수록 연계 스킬이 강화되고 공격력도 늘어나고. 맞아요. 나 이런 게임 너무 좋아.
絶対に見失わない。マスター、説明が必要？
자, 여러분 바로 갈게요.
容赦はしない。
잘 가세요.
説明が必要？説明容赦はしない。
여러분들이랑 뽑으려고 제가 참아왔습니다. 솔직히 게임은 뭐니뭐니 해도 가차가 아니겠습니까? 간다! 오늘의 운세는
北境パトロール隊のリアだよ。私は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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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성 개쎄 보여, 개쎄 보여.
いい感じです ね。
그런 소문이 있어. 가차를 할 때 코로 하면은 잘 뽑힌다는.
光栄であります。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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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はじめまして。ガブリエル。
가자! 제발요!
後悔は、うわ絶対のプロ。
제발 제발 뭐야 제발요 제발요. 뭐야 뭐야 뭐야
私は多分、この血染めの結晶はあなたを傷つけたりしないから。
아 눈물 날 것 같아. 아, 너무 안 닮았네. 여기서 재밌는 게 뭐냐면요. 이렇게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콜로서스라는 게 있는데 이런 시설들이 있어요. 우리 베리는 일로 가자. 이제 입주 시에 프리즘의 시간당 추가 회복률이 20% 증가한다고 하네요. 선물 줄게. 내 마음을 받아줘. 자, 여러분 오늘은 저와 함께 백야극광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는데요. 솔직히 진짜 너무너무 재밌었어요. 너무너무 재밌었고, 그리고 나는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제가 진짜 가차에 대한 운이 진짜 없어요. 게임하면서 가차를 <laughs> 성공해본 적이 진짜 없던 것 같은데 오늘 제가 베릴을 뽑았지 않습니까? 베릴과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즐거운 게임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다미.
맘 편히 커피를 마시거나 길을 걸은 게 언젠지 모르겠어 나. I don't know, I don't know. 망할 바이러스 때문에 밖에 나가지도 못한 채로 주말마다 집콕할 뿐. 솔직히 이젠 지쳐가. Oh, out of my mind. I've been sitting in my house for the 7 days in a row. 도대체 언제부터 이런 건지도 모르겠어. And I'm sick and tired. All the days we had. Let's go back to the time we were so happy.
You run, drive, roll your mind. You run, drive, roll your mind.